자, 아까 지문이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 지문인 어떤지 한번 또 무슨 내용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accelerating growth니까 증, 악셀, 악셀, 악셀 밟으면, 자동차 악셀 밟으면 앞으로 슉 나가죠. 그래서 accelerate는 가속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가속화하고 있는 성장은, 근데 뭐가 성장해요? 서비스 영역의 중요성. 여기까지 괜찮아요? 서비스라는 거는 이제 대비되는 개념은 물건이죠. 재화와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니까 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서비스죠. 교육 서비스입니다. 자, 그러면 그 원래 서비스가 이제 눈에 안 보이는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서비스 영역의 중요성 에 있어서 그 가속화하고 있는 증가는, 그러니까 서비스 부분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괜찮죠? is typical, 전형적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뭐의? 현대의 contemporary 경제의 발전에 있어서 전형적입니다. 즉 서비스 중요성 증가, 이건 너무 당연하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 괜찮죠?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he number of 수는요. 자, 요게 수가 주어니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잖아. 근데 a number of 하면은 많은이란 뜻이죠. 그럼 봐봐. 수는요, 서비스에 oriented니까 서비스로 향하게 되는, 이까지 괜찮아요? 서비스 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 비즈니스 entity는 뭐 실체 혹은 여기선 뭐 업체, 사업체, 기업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서비스에 향하고 있는, 서비스를 향하고 있는 기업체의 수가요. 수. continuously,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비스 회사가 많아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유형의 물건이 아니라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해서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기업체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케팅 업체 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내가 어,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들은 직면하고 있어요. 필요성에 직면하고 있어요. 무슨 필요성이냐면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필요성에 직면하고 있어요. 뭐를, 뭐를 향상시켜요? 그들의 competitiveness, 경쟁력을 좀 향상시킬 필요성에 직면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그들이 누굽니까? 서비스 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회사를 말하겠죠. 그들은요, 어떤 그 필요성에 직면하고 있냐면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필요성에 직면하고 있어. 그들의 경쟁력을. 이까지 괜찮아요? 경쟁력이 이제 뭐 능력이죠. 뭐 하기 위해서 그 서비스에 기반을 둔 업체들이 경쟁력을 향상시킬 필요성에 직면을 하고 있냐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이기고 sustain 유지하기 위해서. 뭐를요? desired position, 그 바람직한 바래지는 뭐랄 어, 그 원해지는, 원해지는, 원하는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시장 안에서의, 시장에서의 원하는 지위를 얻고 그 유지하기 위해서는 경쟁력을 향상시켜야 되겠다 하는 필요성을 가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당연하죠. 요즘에 그 뭐 하다못해 마케팅 업체 뭐 인스타 뭐 팔로워 수 늘려줍니다. 유튜브는 그런 게 없나? 뭐 그런 거 많, 많잖아. 블로그 마케팅 해드립니다. 뭐 이런 거 쌤한테도 막 많이 전화 오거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To achieve this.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것을 달성하는 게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요거죠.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거. 이게 여기서 말하는 this입니다. 이러한 경쟁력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그들은 찾아요. 자, 뭐를 찾냐면 최고의 방법을 찾는데요. 뭐 할 방법을 찾고 있냐면, 어, 그렇죠? 고객과 communicate 할 방법, 최고의 방법을 찾고 있고, 그리고 또 create, 만들 방법, 그리고 또 그 저거 누구냐? influence, 영향을 끼칠 방법이요. 뭐에? The demand, 수요에 영향을 끼칠 방법들도 좀 찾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만들 방법, 뭐를요? 고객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 방법 같은 것들도 막 찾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이제 경쟁력의 일환이죠. 음, 경쟁력. 됐죠? 어, 서비스 중심 회사가 경쟁력을 가져야 하는데 어, 여기 밑에 요런 게 요런 걸 하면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건 거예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관심은, 자, 뭐에 있어서 증가하고 있는 관심이 생기고 있냐면 동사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주세요. 자, that 앞에 끊고 동사 여기 있어요. 엄청 주어가 길다, 그치? 결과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관심이, 자, 뭐에 있어서 증가하는, 뭐에 대해서 관심이 증가하고 있냐면 어, 알아차리고 개발하는 거죠. 뭐를요? 마케팅 메커니즘, 마케팅 구조, 마케팅 체제, 마케팅 체제를 인식하고 마케팅 체제를 개발하는 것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겁니다. 서비스 업체들이요. 여기까지 괜찮죠? 어, 그리고 도구 같은 거. 자, 어떤 도구냐면은 서비스 영역에, 서비스 영역에 applicable. 자, 이것만 좀 동그라미 하나 쳐줄게요. apply가 원래 적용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지원하다라는 뜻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 서비스 영역에 적용 가능한, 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케팅 체제와 메커니즘, 작동 원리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도구 같은 거. 그런 걸 알아차리고 개발하는 것에 관심이 많이 증가하는데 그것이 그런 관심이 is observed, 목격되어지고 있다. 관찰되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이런 거 많이 하고 있다 이 말이죠. 됐죠? 오케이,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별 내용 없어요, 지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거죠. 서비스를, 그러니까 물건이 아니라 서비스 쪽이 더 중요한 회사들의 경우에는 요즘에 더 마케팅 같은 거 신경 많이 쓰고 있다 이겁니다. 경쟁력 많이 생겨, 어, 경쟁력을 높여보려고 마케팅 쪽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들이고 있다 이 말이고, 육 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과학이라는 게 괜찮죠? 음, primarily, 잠깐만 요거 좀 괄호 좀 쳐볼게요. 콤마 콤마 쌍콤마 요렇게 나오는데 어, 여기서 중간에 조금 어려운 단어 하나가 나오네요. 자, pertain이 관련되다 라는 뜻입니다. 어, 그럼 조금 어렵죠? 잠깐만. 음, 여기도 좀 형광펜 치고 피피인 것 같네요. 자, 볼게요. 그래서 마케팅 과학이라는 게 주로 관련되는 전반적인 환경과 활동에 관련되는 사고, 아, 사고, 파는 거, 제품을. 됐죠? 오케이. 그런, 아, 오케이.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마케팅 과학은 기본적으로 그 사고 파는 과정과 관련됐는데 이게 여기 뒤에 보시면 that is. 자, 어떤 거냐면 tangible, 유형의, 유형의 만질 수 있는 거예요. saleable, 판매할 수 있는 재화, 물건인 겁니다. 만질 수 있는 거. 요런 그 어떤 제품을 사고 파는 과정과 관련되던 그런 activity나 활동이나 환경에 관련되던 마케팅 과학이, 그러니까 실제로 실물 물건인 겁니다. 실제 물건. 그것과 관련되는 그 마케팅 과학이 has, 어, 자, 지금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has로 고쳐주는 게 맞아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In recent decade, 최근의 년에서는, 최근 몇십 년 동안에서는 has been extended, 확장되어져 왔다는 겁니다. 어디에도요? 서비스 부분에서도요. 그러니까 보이고 있는 물건과 관련된 그걸 어떻게 잘 팔까를 고민하고 있는 그 마케팅 과학이, 마케팅 학이 지금은 서비스 영역에도 확장되어서 하고 있다 이 말인 거죠. 됐죠? 오케이. 그래서 hence 어, separate, 별도의 서비스 마케팅의 분야가, 아, 여기서 branch는 분야라고 하시면 됩니다. 서비스 마케팅의 별도의 분야가, 동사가 어딨죠?
has developed, 뭐 개발되어져 왔다. 이건 거죠. 생겨났다 이 말이죠. 됐죠? 그러니까 어 그렇대. 근데 저 with 플러스 명사 분사 나오는 것 같네요. 노란색 형광펜으로 이렇게 괄호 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자, 그럼 잠깐만. 자, with 플러스 명사 분사는 with 플러스 명사 분사는 명사가 분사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죠. with 플러스 명사 분사는 자, 요 앞에 게 뒤에 거 하면서 앞에 게 뒤에 거 한 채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잠깐만 다시 해석해 볼게. 그러므로 그러므로 별도의 분야가요. 무슨 분야예요? 서비스 마케팅의 별도 분야가. 자, 근데 numerous, 수많은 하위 분야가 meet, 충족시키면서 그 구체적인 서비스, 그 제공되어지는 구체적인 서비스의 수요를 충족시키면서 이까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서비스 마케팅, 그러니까 서비스 관련 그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서비스 마케팅, 서비스 회사가 중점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마케팅의 분야가 나타났는데, 그치? 근데 그 구체적인 서비스에 대한 그 제공되어지는, 그러니까 얘네가 제공하는 거죠. 그러면 얘네 제공되어지는 구체적인 서비스의 수요를 충족시키는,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요 분야가 새로 생겨났다면서, 맞죠? 요 분야가 기본적으로 하위 분야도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마케팅도 기본적으로 서비스 마케팅이라고 했을 때 어, 일 번 고객 확보. 그러면 고객 늘리기, 혹은 이 번 충성 고객, 고객 확보. 그러니까 이 고객 확보는 기본적으로 고객 자체가 많은 거고, 이거는 그 고객의 충성도를 다루는 부분이고, 삼 번 그 다음에 매출을 증가시키기 위한 어떤 수익 창출. 그러니까 마케팅만 얘기를 해도 벌써 이렇게 많잖아, 그치? 하위 영역이 많다고. 어, 그치. 그런 그 많은 수많은 하위 영역들이 어떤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생겨날 만한 수요요. 이 학문이 생겨날 만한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개발되었다 이 말인 거죠. 마지막 문장이 조금 어렵기는 하네요. 어쨌든 서비스 마케팅이라는 분야가, 새로운 분야가 등장했다 이 말입니다. 음, 요렇게 적자. 서비스 마케팅이라는 분야가 등장한 이유인 거죠. 원래는 서비스 마케팅이라는 말은 따로 없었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그냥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했지. 왜? 옛날 같은 경우는 물건을 사고 파는 거, 우리 만질 수 있는 유형의 그런 것만 사고 팔았는데 이제는 무형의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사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서비스를 더 잘 팔아서, 그죠? 무형의 서비스를 더 잘 팔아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서비스 마케팅 분야가 등장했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십삼 분밖에 안 걸렸네요.